19의 솔은 버스에서 잠들어 종점까지 갔다가 미친 택시기사의 표적이 되었었는데 그때도 솔을 좋아해 한 발짝 뒤에서 쫓고 있었던 선재가 솔을 발견하고 솔이 안도해 잠시 발걸음을 멈춘 사이 택시기사는 엑셀을 밟아버렸다. 그렇게 차에 치여 다리 밑으로 추락한 솔을 선재가 구해냈던 것. 그 사고로 솔이 다리는 영영 못쓰게 되었지만서도 타임슬립에서 되돌아온 2008년 솔은 문제의 택시기사를 다시 마주하고서야 교통사고로 잃게 된 줄 알았던 다리가 실은 미친놈의 작품이었단 걸 기억해낸다. 다시 예전처럼 그놈에게 붙잡혔지만 알고 있는 과거이기에 바꿀 수 있다 생각하는 솔. 그래서 도망치면서 차키를 뽑아가지만 택시 말고도 트럭이 한 대 더 있던 게 변수였다. 혼자 달리고 달리다 지쳐 넘어졌을 때 솔의 앞에 슈퍼맨처럼 등장한 선재. 선재는 솔이 간간히 사고에 대해 얘기한 것을 기억해 사라진 솔을 구하러 저수지에 온 것이었다. 선재가 나타났음에도 본래 운명처럼 차에 치일 뻔했지만 다른 사람이 한 명 더 나타나 솔은 사고를 피할 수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에 다시 현실로 회귀한다. 다리가 멀쩡해 영화 제작사에 취직한 솔은 부족한 일손에 보조 출연을 하고 있었다. 솔은 일단 몇 일인지 확인하고 선재가 죽은 다음 날인데 선재가 살아있는 걸 확인하고 안도한다. 선재를 만나고 싶었던 솔은 아파트 근처를 서성이다 사생팬이 떨어뜨린 응원판을 줍게 되고 하필 사생과 옷차림이 비슷해 대신 붙잡히게 된다. 선재가 고소를 하지 않겠다 해 주거침입죄를 뒤집어쓸 위기는 모면했다. 과거를 바꾸자 미래도 바뀌어 타임슬립에 매개체였던 시계는 사라져버렸지만 솔은 자신의 다리와 선재를 지킨 것에 만족한다. 하지만 꿈속에서 누군가에게 쫓기고 위험한 순간에 뛰어드는 선재의 모습이 보여 솔은 조금 혼란스러워하기도. 그래서 엄마에게 자신을 납치했었던 범인이 어떻게 되냐 묻는데 엄마는 그놈이 14년 전에 붙잡혀서 감옥에 갔다 한다. 이에 솔은 15년이 아닌가 의아해했다. 점프한 시간 사이에 분명 뭔가 더 있음. 솔은 사생팬으로 오해받은 것도 모자라 뜻하지 않게 선재와 안 좋게 얽히기 시작한다. 급히 간다고 밀쳐 분수대에 빠뜨린 게 하필 선재고 옷 변상 문자를 보고 사기꾼 취급한 게 하필 선재. 솔은 선재가 그리우면서도 마지막 기억이 그를 밀어낸 거라 차마 연락하지 못하고 선재는 이제 연락이 끊긴 사이지만서도 과거의 사진을 보며 여전히 추억하고 있었다. 솔은 연말 콘서트 선재가 죽은 날이 지난 시점이라 안전하다 생각했는데 연말 콘서트가 미뤄졌단 걸 알고 경악한다. 그래서 혹시 선재의 운명이 그대로 흘러갈까봐 콘서트장으로 향하는데 티켓이 없는 솔이 아무리 발악해봐도 만날 수 있을 리 없었다. 결국 콘서트가 시작되고 솔은 예전처럼 콘서트장 밖에서 감격에 젖어 무대를 보는데 예전과 같이 누군가와 부딪혀 핸드폰을 떨어뜨리고 겹쳐진 장면에 운명이 반복되는 것 같아 솔은 선재가 죽을까봐 불안해한다. 솔을 치고 간 게 문제의 택시기사 같기도. 솔은 마지막으로 만났던 다리에서 선재가 오지 않길 바라며 서 있는데 선재가 나타난다. 어디 가서 차 한잔할까? 선재의 제안에 솔은 잘 됐단 듯 같이 가려는데 매니저가 빨리 가야 한다 독촉하고 솔은 어떻게든 선재를 붙잡기 위해 일단 아무 말이나 던지고 본다. 안 돼, 가지마. 가면 안 돼. 그러니까 그게 내 말은. 오늘 같이 있자. 우리 오늘 밤 같이 있자고 너랑 나랑. 오해의 소지가 다분한 말이지만 선재 살리기가 사명인 솔은 물불 가릴 시간이 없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